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아홉 시 사십팔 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어, CJ CGV, 씨제이 씨지브이에 대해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제이 씨지브이는 오늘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가량 빠진 모습에서 마무리됐고, 현재 주가는 어, 이만 사천오백 원입니다. 자, CJ CGV 제가 또 어제 또 리뷰를 진행을 해드렸었고요. 어, 그래서 오늘 이제 가격이 좀 이제 많이 올랐다가, 어, 하락에 대한 그런 이제 물량이 조금 이제 또 나와준 모습이죠. 그래서 가격이 많이 올렸지만은 가격이 다시 이제 재차 빠져준 그런 이제 모습입니다. 어, 이런 이제 그림으로 나온다면은 이제 가격이 또 재차 이렇게 이제 빠져주는 그런 그림으로 나와줄 가능성이 높겠죠. 자, 어찌됐든 간에 가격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또, 또 빠져주게 된다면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제가 생각하는 이런 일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죠. 이만 천오백 원대입니다. 이 레벨에서 어, 또 신규 유입이 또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이제 서포트 레벨로 어, 작동할, 작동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미 CJ 씨지브이를 매수를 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홀딩하는 방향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매도 레벨 정도 일 차 매도 레벨 어, 이만 육천팔백 원대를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 만약에 씨제이 씨지브이를 어, 매수를 안 하고 나는 조금 이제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찾고 싶다, 가격에 빠지게 되면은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좀 찾고 싶다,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로 어, 이만 천오백 원대 여전히 유효한 자리입니다. 그리고 만약 추가적으로 더 빠지게 된다면은 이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로 만 팔천구백 원대 역시 동일한 관점으로 제가 보고 있습니다. 자, 씨제이 씨지브이는 굉장히 오랫동안 하락하는 트렌드 채널을 정말 오랫동안 월봉 기준으로 어마어마하게 많이 떨어졌고, 지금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서포트 지금 이제 지지층을 지금 만들어 놨죠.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이제 현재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이제 많고 리스크 자체가 굉장히 낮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에 빠져주게 되면 이런 레벨에 정말 합리적인 그런 이제 reasonable한 그런 프라이스라는 레벨이기 때문에 굉장히 제가 봤을 때는 어, average price 단가를 다지기 정말 괜찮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매매를 이제 하게 되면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괜찮아요. 월봉 기준으로 봤었을 때 정말 아래 부분에 지금 위치하고 있고, 그래서 가격이 정말 꾸준히 올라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상승 반전에 대한 그런 이제 트렌, 그런 트렌드 모멘텀이 반전이 딱 나오게 되면은 계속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하락하는 트렌드 채널을 지금 이제 전부 다 지났고 이제 올라가는 그런 그림으로 지금 확인이 됐기 때문에 씨제이 씨지브이는 리스크가 굉장히 이제 낮기 때문에 저는 어 매수에 대한 부분으로 제가 좀 말씀을 많이 드리고 싶어요. 자, 씨제이 씨지브이는 이 정도로 어제와 동일한 관점이기 때문에 짧게 이 정도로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